이천, 뭐 그 다음날 삼천, 오천 올라가고 그 다음 주에 육천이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와.
이렇게 해서 테스트하고 싶었던 거는 누적 효과가 있는지를 궁금해서 그 다음 주에 릴스를 하나 또 업로드합니다.
음.
이 주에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냐 그랬더니 네이버 플레이스 방문이 삼천칠백이에요.
와.
이건 거의 세네 배 정도의 방문율이 생긴 거죠.
직접적인 효과가 있었다고 봐도 되네, 저거는.
네, 전주 전주 확연히 before after가 정확하게 아까 보셨죠?
와. 삼천칠백?
이천오백이 좀 안 됐었는데 이제 천만 원 이상이 올라 버렸고요.
어, 그렇지. 어.
그래서 삼천칠백 정도로 유월 달에 찍었고요. 얘네들이 예약을 못해서 밀려가지고 여기까지 예약이 돼서 플레이스 방문은 떨어졌어요.
어.
그렇지만 네이버 플레이스는 계속 일 등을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천오백까지 이제 매출이.
네, 맥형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상암동입니다. 창업을 하면은 한 번에 나이스하게 잘 되면은 너무 좋겠죠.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어려움을 겪었고 인내하고 또 노력하다 보니까 지금은 정말 줄 서는 맛집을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은 노력은 지금 시청하는 여러분들도 알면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만나보고 노하우를 하나라도 가져가는 시간 만들도록 하시죠. 가시죠. 창규 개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상암동에서 가게 두 개를 운영하고 있는 박찬규라고 합니다. 쪽에서 이제 디엠씨 이제 계획된 도시에서 직장인들이 나오는데 저 안에는 지하 일 층에 회사에서 만든 푸드코트도 있고 구내식당도 있고 웬만한 프랜차이즈들은 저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있는 분들이 여기까지 나올 이유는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바로 옆에 좀 가면은 엠비씨가 있는데 거기서 여기까지 걸어 나오는 데만 한 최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가 소요가 돼요.
음.
그럼 직장인이 한 시간 안에 먹고 가고 이동거리 빼면 이십 분 뭐 삼, 사십 분 안에 먹고 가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올 만한 매력적인 메뉴가 있어야지만 점심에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메인 거리에서 곁가지로는 잘 안 빠지고 정말 이게 한 이십 년 거의 다 됐거든요.
어.
이렇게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는 데들은 줄을 서고 이 구시가지에서 점심 하는데 줄 서는 데가 한 열 군데도 안 될 거예요. 아마 이쪽에서는. 저쪽에서는 엄청 많은데.
창규가 하는 매장은 어디지?
네, 메인 거리고 그 다음에 서브 메인 거리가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사람들이 오지 않는 <laughs> 거리예요. 썰렁해요.
입지가 언덕이 있으면 이렇게 사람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 올라간단 말이야.
네, 그리고 보이지가 않고 일단은.
이쪽으로 있는 데는 점심에 장사하기가 잘 되기가 쉽지 않네.
네, 그래서 제가 거기 오픈한 다음에 여기에서 서가지고 삼 개월 동안 비 오는 날에도 눈 오는 날에도 인사만 했어요.
와.
계속 새로 오픈했다고. 그렇게 해서 한 이 주 정도 됐었을 때 만석을 채웠어요. 인사하면서 호객행위로 <laughs> 한 분 한 분 안 치고 다시 나와서 인사하고 또 한 분 안 치고 다시 나와서 인사하고 해서 한 이, 삼 주 정도 만에 이제 만석을 채웠어요. 그렇게 한 삼 개월 정도 했더니 이제 어느 정도 소문이 나서 그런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쭉 점심에 만석을 하고 지금 한 이 년 정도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점심시간이어서 좀 붐비는데 그래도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는 조금 쾌적하게 이 층이어가지고요. 햇빛이 많이 들어오고요. 아, 네, 화장실, 네, 화장실 좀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엄청 좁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신경을 쓸 생각이 전혀 없었고 잘 몰랐어요. 화장실이 그렇게 중요해야 되는지. 그래서 원래는 이런 스타일이었습니다.
음.
Before after를 보여드릴게요.
아무것도 없이.
음. 이렇게 만들게 된 이유는 수업을 듣다 보니까 거기에서 굉장히 좋은 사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여심을 자극해야 된다, 여심을 어, 끌어들여야 된다 해서 화장실을 정말 이쁘게 고퀄리티로 아예 올리브영을 갖다 놓은 그런 화장실을 보고서 나도 저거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서 생각만 한 게 아니라 바로 실행을 했어요. 다이소하고 올리브영 가서 물품들을 필요한 것들을 딱 샀는데 이렇게 해놨더니 다들 이제 후기에도 그렇고 손님들이 화장실 갔다 와줘서 야, 여기 화장실 대박이야, 가봐 이러면서 만족도가 너무너무 많이 올라간. 네, 그런.
이게 작은 공간에서 사실 여자분들이 앉아서 볼일 볼 때 부담스럽거든.
네.
소리가 다 들릴 수 있으니까. 또 입구하고도 너무 가까워서.
네네. 네네.
근데 음악을 트는 핸드폰이더라고?
네, 블루투스로 해서 음악을 틀어놓고.
어, 한번 틀어볼 수 있나?
네.
음악을 되게 작은 공간에서 하울링이 너무 좋았어.
자, 이렇게 하고서 이제 문을 닫으면은 이제 울림이 있어서 훨씬 더.
음식하는 것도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아, 네. 그, 저, 저쪽 가실게요. 이제 이쪽에서는 튀김이랑 국물을 주로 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서 밥이랑 이제 기본 세팅해서 여기에서 이제 사시미 올려서 나가고 있고요. 지금 이제 준비할 거니까요. 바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되죠?
제이나.
실례합니다. 튀김도 따뜻할 때 드셔보세요.
아, 이런 거 재밌네.
정리 좀 해줘. 네.
사시 먼저 드릴게요. 사시기 이제 드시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 좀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가게는 기본적으로 숙성회 전문점이어서 생선들을 칠 일에서 최대는 십오 일까지 숙성시키는데요. 이제 올라온 감칠맛을 제대로 느끼려면 여기 있는 와사비를 간장에 푸시는 것보다는 회 위에 따로 덜어서 간장은 따로 찍어 드시는 게 좋고요. 이거 다 드시면 구이도 뒤에 있으니까 회를 다 드시기 오 분 전에 불러주시면 구이도 또 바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드라이 아이스예요.
아.
우와.
드시다가 필요한 거 있으시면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뭐 거의 배를 띄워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아, 네. 이렇게 퍼포먼스를 하게 된 이유는요, 음식이 맛으로도 먹긴 하지만 눈으로도 먹는다고, 저희가 일본 음식 자체가 좀 되게 이쁘고 아기자기하고 가이세키 요리라든지 오마카세라든지
새끼라고 가위새끼.
연애 음식이라고 우리나라로 하면 어떻게 궁중 음식?
어.
뭐 이렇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쁘게 이렇게 눈으로 먹는 거를 좀 연출을 하고 싶었었고요.
음. 음.
그냥 저는 원래는 이렇게 플레이팅까지는 이쁘게 할 수 있는 그런 제 디자이너 출신이라 그렇게 했었는데, 이런 연출은 생각을 해보질 못했었어요.
어.
근데 이것 또한 정말로 제가 수업 듣는 맥클래스 강사님께서 다른 부분에서 이렇게 그 갔었던 사례를 찍어서 저한테 영상을 보내주시고, 어 이런 것들 참고해봐야겠다 하고서 그 다음날 바로 드라이 아이스를 사서 바로 실행에 옮겼더니 손님들이 정말로 우와 박수를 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먹는 게 맛으로 먹고 눈으로 즐겁고 그다음에 기억에 남을 수 있게끔 경험을 좀 주고 싶어서.
어. 그러니까 보면은 우리 창규가 다른 사람들은 딱 배우려고는 해. 심지어 배우려고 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 그걸 글로 배운다고 돼? 뭐 이런 사람들도 막 얼마나 많은데. 근데 배우는 걸로 또 끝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꼭 배운 걸 실행하려고 엄청난 부단한 노력을 한단 말이야.
네.
난 그게 지금까지 이렇게 아고야, 오카야 정말 안 좋은 입지에서 높은 매출까지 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나는 개인적으로 좀 사소한 거일 수도 있는데 여기 우리 맥형TV 보는 분들이 아까, 아까 어, 아고야에서도 그랬지만 이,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
네. 네. 네.
나무 어, 팻말 이거 어디서 주문하는지 어떻게 제작하는지 이걸 한번 나눔을 할 수 있나?
팻말이요. 이름표. 네. 네.
이 팻말, 푯말 안 나와요. 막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어, 어, 이게 금액은 어느 정도에?
육백 개인가 팻말을 했었어요.
음,
그렇게 해서 한 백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백만 원.
네네네.
어,
이제 이거를 나누기로 하면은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고요. 이게 몇백 원 정도 되는 건데 개, 수량이 워낙에 많아서 그런 것 뿐이지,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이거 반영구로 쓰는 거니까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음, 음, 그치.
네, 지금 보시면 제가 마케팅 스케줄하고 결과표를 만든 건데요. 마케팅 하기 전에 매출들을 보여드릴게요. 일월, 이월 때 이천만 원 초반대였어요. 저희는 주 오일 근무제고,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마이너스가 이천오백부터 플러스가 돼요.
아, 진짜.
직원들을 좀 많이 쓰기 때문에 저희는 설 연휴도 껴있고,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플레이스 방문이라고 해서 네이버 플레이스 방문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음, 어, 음,
이때는 네이버 플레이스가 뭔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고요. 아예 이게 우리 가게가 등록돼 있는지도 저는 가물가물한 상태였고, 일주일에 방문수가 천 명 정도가 됐었더라고요.
음, 음,
올해 초에.
음,
그리고 이제 예약은 열여덟 팀 일주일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음, 그러네.
일주일 단위로. 그럼 하루에 세 팀, 네 팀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렇게 뭐 이십 팀, 열네 팀, 그래서 방문자 수는 천 명 정도를 했었고요.
음, 음,
이월을 가니까 이제 조금 나아져서 이천칠백 했지만 이때도 이제 인건비 이삼백 정도 정도밖에 안 남았었을 정도였고요.
음, 음,
이제 그 상태로 계속 이때는 뭐, 무엇을 했었냐면은 계속 유튜브 보고 영상 찾고 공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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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랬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매장에서는 다 했었던 것 같아요. 재료 관리도 열심히 했었고, 손님들한테 장사가 안 되니까 더 이렇게 서비스도 더 드리려고 했었고, 그리고 직원들 교육도 더 많이 시키고, 근데도 매출이 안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삼월 달 됐는데 날씨가 좀 풀리니까 조금 더 괜찮아져서 삼천 정도가 됐는데, 이거는 한겨울이었다가 보다 이제 날씨가 풀려서 그런 거라고 치고, 네이버 플레이스 방문율을 보면 그대로예요.
그러네.
그러니까 뭔가를 안 한 거죠. 아무것도.
이게 일, 이천 때는 막 매출에 막 변화를 주거나 하지는 않더라고.
네. 네.
플레이스 방문율 자체가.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지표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천 단위에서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음,
이제 사월 달 되니까 또 오백 정도 떨어졌어요. 이거 천도 안 되죠.
음, 그러네.
이거하고 이거 연관은 크-, 크진 않아. 이 정도에서는.
이때 마케팅은 뭐 했어? 아예 안 했어?
아무것도. 그러니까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블로그 정도만 했어요.
어,
블로그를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못 하고 저는 블로그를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네이버에 치면 우리 가게가 있구나, 우리 가게의 메뉴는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하는 용도인 줄 알았어요.
음,
전 처음에.
음,
그렇게 칠 년을 장사를 해왔고 어떤 가게인지는 알아야 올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정보 제공 정도로만 생각을 해서 마케팅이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그러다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쿠폰 같은 것도 이제 뿌려봐야겠다.
어,
이게 초록색으로 N으로 한 거는 네이버 쿠폰.
어,
예, 이제 어떤 영상을 봤는데 네이버 쿠폰이 있더라고요.
음, 어. 형 영상을 봤겠지.
어,
어, 되게 이거 스케줄표 관리 너무 잘한다.
한 주 단위로 이렇게 관리하니까 내가 어떠한 마케팅을 했고 place의 유의미한 약간 변화 자- 자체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이게 매출까지 같이 연동해서.
네, 맞습니다. 물회를 쿠폰을 뿌렸는데 매출이 올라오나 보고 싶은 거죠.
그렇지.
근데 이 데이터가 없다고 치면은 저번 달에 뿌렸었는데 좋았었나, 조금 올랐나 말았나, 이 정도가 돼버리더라고요.
음. 어, 어, 맞아.
그래서 뒤에 보시면 극적인 변화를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 이제 벌써 한 달 동안을 뿌렸어요.
어, 어,
매출이 올랐어야 되는데 삼, 삼월 달부터도 떨어진 거죠.
어. 그렇지.
왜냐? 뿌렸지만 받은 사람이 없는 거죠.
아,
그럼 네이버에 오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아까 천이었는데 팔백으로 떨어졌어요.
그렇지. 어, 어,
안 왔어요. 어쨌든 온라인상에서도 우리 가게가 안 알려진 거예요.
어.
오프라인상에서도 골목이 있어서 안 알려졌는데, 그러다가 이제 오월이 됐는데 더 떨어졌습니다.
음,
열심히 노력하는 거랑은 별개의 문제더라고요. 이제 무료 쿠폰은 포기했습니다.
음, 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다가 사월, 오월에 맥클래스를 들어가면서 거기에 마케팅 수업이 있었어요.
음,
마케팅 수업에서 이런 것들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인스타 광고, 비주얼 마케팅 이런 것들을 해서 사람들의 눈에 들게 해야 된다.
음, 음,
일단은 눈에 들게 해야 된다. 와서 거짓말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건 컨텐츠가 안 좋기 때문에 재방문을 못하는 거고, 컨텐츠가 만약에 좋다고 한다면 무조건 눈에 보이게 해야 된다라고 해서 광고라는 거를 하게 됩니다.
음, 음,
인스타 타겟 광고. 이거는 뭐냐면요, 내가 내 인스타에다가 내 피드를 올려서 돈을 써서 내 반경 어디 지역까지 뿌리는 거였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인스타 광고를 시작을 했죠.
음.
쭉 돌려봤는데 그래도 지금 뭐 효과가 안 나온 거예요.
돌릴 때마다 사람이 빠지는데? <laughs> 어.
아, 그러면 여기서 포기할 만도 한데, 어, 그러면 포기하면 이대로 그냥 장사를 쭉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 매출로.
장사를 포기할 수도 있지. 이렇게 하다가.
네, 진짜로 이렇게 되면.
어,
그런데 포기 안, 안 하는 게 저는 신의 한 수였던 게 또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거예요.
음,
이번에는 인스타 <laughs> 광고라는 거는 제 계정 자체가 유명하지가 않으니까 파급력이 없는 거예요, 이게.
그렇지. 아,
그래서 영향력 있는 사람을 활용을 해서 한번 광고를 해보자 해서 인플루언서 섭외를 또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십육 일 날 촬영을 하고요.
음,
그 다음 주에 업로드를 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업로드를 한 그 주에 예약을 받더니 아까 일월에 천이었고 전주에는 육백이었는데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천 후반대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네. 그런.
그리고 그 사람이 올린 피드가, 저는 피드 올리면은 좋아요가 한 백 개가 안 넘거든요. 근데 이분은 하루 했는데 이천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인플루언서라는 직업이 있구나.
넌 인플루엔자지.
아, 전 큰일 났습니다. <laughs> 그래서 하루하루 체크해봤어요. 이천, 어, 그 다음날 삼천, 오천 올라가고 그 다음 주에 육천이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와,
이렇게 해서 테스트하고 싶었던 거는 누적 효과가 있는지를 궁금해서 그 다음 주에 릴스를 하나 또 업로드합니다.
음,
릴스를 업로드해서 이제 현충일 끼고 이분 거는 그대로 칠천까지 좋아요가 올라갔고, 이렇게 해서 릴스가 업로드가 되고 이 주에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냐 그랬더니 네이버 플레이스 방문이 삼천칠백이에요.
와.
이건 거의 세네 배 정도의 방문율이 생긴 거죠.
직접적인 효과가 있었다고 봐도 되네, 저거는.
네.
전주 전주 확연히 before after가 정확하게.
와. 이 유료로 촬영한 거지? 어쨌든 디엠 보내서.
네, 유료로 했습니다. 네, 디엠 보내서 정말로 처음 하는 거라서 그냥 솔직하게 처음 하는데 정말로 알리고 싶습니다.
어.
정말 컨텐츠나 맛에 대해서는 자신 있는데 이런 거를 처음 해봤기 때문에 정말 어, 간절하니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라고 해서 디엠을 보내고 어, 이런 게 있어요.
아.
이건 팁이 될 수 있는데 한 명의 인플루언서를 부를 수도 있잖아요.
음.
두 명 부르는 게 저는 좋다고 보는 게 어차피 이 플레이팅을 이것도 돈이잖아요, 어쨌든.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두 분에서 와서 찍으면은 우리는 식재료 값이 한 번만 소진이 되는 거고, 한 번에서 오면은 한 번 하고 다음번에 부를 때 또 그걸 차려드려야 되고 또 차려드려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음. 아. 근데 플레이팅을 이쪽에서 직접 해줘?
네.
아니면 플레이팅을 어떻게 해달라고 요청을 해줘?
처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거 플레이팅을 그대로 가져갑니다.
어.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괜히 전문가가 아니에요.
음.
저도 디자이너로서 전문가를 십 년 동안 살아봤지만 아무리 일반인이 따라오려고 해도 그 십 년의 노하우는 할 수가 없거든요.
어. 어.
저도 이분들의 노하우가 있다고 생각하고 드린 다음에 원하는 대로 연출해 주세요. 왜 그랬냐? 많은 사장님들이 자기가 보여주고 싶은 거를 보여주려고 해요.
어.
근데 이분들은 그게 아니라 소비자가 보고 싶은 거를 연출을 해버려요.
캐치.
네.
어.
그러니까 제가 요구하는 거와 소비자 요구하는 게 너무 다른 거죠.
음. 음.
제가 보여주고 싶은 거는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결론은 소비자가 원하는 거, 그게 중요한 거라서 저는 그거를 모르니까 지금까지 마케팅이 성공을 못했다라고 보거든요, 제가.
음. 그럼 사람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데 이쯤에서 비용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도 얘기해 줄 수 있어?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대략적인 것만 말씀드릴게요.
어, 어바웃으로 얘기해 줘.
네네. 공식적인 룰은 있어요.
음.
일만 팔로워, 또 십만 팔로워, 만 단위당 십만 원씩이라고 보통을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십만 정도의 팔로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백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고, 한 사, 오만 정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로 보고 할 수도 있는데, 그분들끼리 십만 팔로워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테고 오만 팔로워도 많으실 거잖아요.
음. 음. 어. 어.
그분들도 서로 경쟁을 하기 때문에 조율은 얼마든지 이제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오케이.
그래서 이제 좋아요가 확실하게 느는 걸 보고 릴스를 했는데 세 배에서 네 배가 됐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제가 그 다음 주에 또 다른 피드를 하나 올렸어요. 이분 같은 거였고요. 밑에 분 또 다른 분인데 이제 공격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 기린 생맥주 쿠폰까지 이제 날려버립니다.
어.
이 상태에서 드리겠다.
어.
이거를 한 이유는 온 손님들한테 우리 매장에 한 번이라도 더 클릭하게 만들어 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네이버 플레이스에 상주하게 만들고 한 번 더 클릭하게 만들기 위한 도구로 제가 이제 막 쿠폰을 뿌리면서 한 번에 다 한번 몰아 몰빵 해보자.
음. 음. 어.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최선을 다해보자 해서 했었고, 보시면 좋아요가 여기 칠천까지 올라갔고요.
어. 유효기간 끝은 뭐야? 어.
쭉 가다가 팔천까지 올라갔는데 이 단부터는 올라가질 않아요.
아.
그러니까 피드를 올린 다음에 이 효과가 어느 정도까지 가느냐를 체크를 해본 겁니다.
아, 진짜 꼼꼼하구나.
아, 네.
어.
그래서 처음에 업로드 한 다음부터 이 주 정도 되니까 그 효과가 보통은 끝나더라.
음. 아.
네, 그거를 이제 파악을 했고, 이게 한 번일 수도 있고 여러 번일 수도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데이터를 쭉 모아봤어요.
아. 아.
이 상태에서 끝날 때쯤 돼서 제가 하나를 더 업로드를 했는데 이분은 좀 파워가 더 세서 그랬는지 첫날부터 사천을 찍고 그 다음날 팔천 좋아요를 찍었어요.
어. 와.
그 다음에 구천을 찍었는데 이게 뭐 한 삼, 사 일 만에 거의 만 이상을 도달했어요, 좋아요를.
Place 방문 봐봐.
네.
와, 이 천도 안 되던 매장이 이만 팔천팔백사십사?
네, 맞습니다.
와, 진짜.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또 요즘엔 릴스가 정말 또 대세이기도 한데 릴스를 했는데 이제 릴스는 그때 제가 기록을 지금 못 해놨어요.
어.
따로 기록을 해놨는데 업데이트를 못해서 사상 최대 효과를 본 게 릴스가 천육백만 뷰가 나왔어요.
어, 그치.
천육백만 뷰라는 소리는 제가 외국 계정도 찾아봤거든요.
어.
외국 유입 없이 우리나라로 천육백만 뷰면은 우리나라가 오천만이고 할머니 할아버지 빼고 애기들 빼고 하면 삼천만이고 삼천만이면은 천육백만이면은 둘 중에 한 분은 보셨다는 얘기인 거예요.
어.
보다 보니까 제가 아는 사람이건 손님들이건 어, 나 여기 봤는데? 아, 여기가 여기였어? 이런 효과가 생기더라고요.
아.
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많이 보게 돼서 팔백까지 이제 place 방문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업데이트를 하기 시작한 게 이때부터 추가를 했어요. Place 순위가 있잖아요. 순위 체크를 했고 일 위, 이 위를 상암 맛집이라고 치면 일 위, 이 위를 잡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상암 맛집 사 위는 뭐냐면요, 블로그 순위. 그 다음에 이것도 상암 고깃집 블로그 순위로 일 위를 잡았고요.
어.
그럼 키워드하고 연관도 좀 봤어요. 방문자 수가 있으면 이거를 저희 가게 상호명을 치고 들어왔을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우리 상호명을 쳐본 사람인 천칠백, 육천이 들어왔고요. 만천이 키워드 아고야라는 걸 검색했고 이만 팔천 정도의 네이버로 유입이 되셨고요.
아. 야.
그럼 제가 봤을 땐 이걸 키워드를 치고 이렇게 들어온 사람 빼고는 다른 데서 유입으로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걸 이제 좀 유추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순위들도 계속 체크해 나가면서 이제 좋아요가 만 칠천, 만 팔천, 이제 이만을 넘어가기 시작하고요. 그러면서도 항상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고점을 찍으면 이제 place 방문율이 반으로 떨어집니다.
어.
또
그러니까 인스타 효과는 한 이 주 보면 되나?
네, 일단 그게 효과라는 게 온라인상의 효과도 있고요.
어.
오프라인에서 효과가 또 달라요, 시기가.
어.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자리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스타로 방문은 했지만 예약을 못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사람들이 밀려 밀려 밀려서 예약을 하는 게 다음 달, 다다음 달까지 예약이 밀려서 이렇게 되고 나서 두 달치가 만석이 돼버렸어요.
어. 어.
저도 두 달치 약속을 정할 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예약이 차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만 팔천에서 다시 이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만 칠천, 만 사천.
어.
그럼 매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월 달에 얼마 찍었었어? 삼천칠백?
아까 보셨죠? 이천오백이 좀 안 됐었는데 이제 천만 원 이상이 올라 버렸고요.
어, 그렇지. 어.
그래서 삼천칠백 정도로 유월 달에 찍었고요. 아, 이거는 딱 삼천칠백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이 주 단위로 제가 더한 거라서 여기 보면은 이십구 일, 삼십 일도 있잖아요.
아, 그러네.
이것까지 포함이 돼 있어서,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안 된 것도 있고 해서 주 단위로 체크한 건데 거의 비슷해요.
음, 오케이.
월 단위로 보면. 네. 그래서 그 다음 달에 얘네들이 예약을 못해서 밀려가지고 여기까지 예약이 돼서 place 방문은 떨어졌어요.
어.
그렇지만 네이버 플레이스는 계속 일 등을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천오백까지 이제 매출이 올라갔어요.
이게 마중물이야, 진짜. 말 그대로 물을 넣어야지 이게 펌프질을 해가지고 또 물이 돌고 돌아서 나오는 것처럼 어느 정도 마중물을 마케팅으로 부어줘야 되는데, 그 마케팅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지금은 효과가 없지만 매출로는 계속 이제 연계해서 효과가 일어나고 있는 거잖아.
네. 네. 네, 네. 네. 네.
이 안에서만 관리만 잘하면 이제는 재방문에 재방문하는 거네.
네. 재방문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어,
네. 현재 재방문이 이어지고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면 방문은 지금 효과는 떨어지고 있지만 매출은 계속 오르고 있는 게 밀려 밀려 나서 현장에서 오는 시기는 조금 더 늦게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 어, 어,
그래서 이분도 유효기간 끝이라는 게 이제 좋아요나 릴스의 그런 view가 멈추는 시기가 있습니다.
더 이상 못 줘요. 음, 음,
좀 긴 분이 이렇게 조금 한 달 정도까지 가요.
아,
보통은 이 주 정도 가고요. 그래서 이제 칠천까지 또 떨어졌습니다.
음,
칠천까지 떨어졌지만 그 다음 달에 팔월에 봐도 아직, 네, 아직도 지금
음. 매출은 크게 변화가 없네. 어, 높은 매출 찍네. place는 어떻게 보면은 오천대도 천에 비해선 크지만 이만 팔천, 삼만에 비해선 작잖아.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은 계속 꾸준히 유지가 되네, 이제.
네. 더 재밌는 거는 place 순위로는 육 위로 떨어졌어요.
어,
여기서 상관관계를 알 수 있는 게 일 위를 잡으려면 방문객이 어느 정도까지 가야지 일 위가 될 수 있는지도 이제 좀 데이터가 나오기 시작해요.
어, 어, 그러네.
그러면은 보시면은 칠천 정도 넘어가면 삼 등 안에 들어가는 거고 칠천 정도 하면 일 위 안에.
아,
근데 이 place도 제가 하다 보니까 그 주의 게 아니라 한 일 주, 이 주 전에 그 데이터가 이번 주에 반영되는 그런 형식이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경쟁자들도 계속 올라가면 그 상향 평준화 돼버리면 너도 계속 올려야 되거든, 이게.
네. 맞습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 삼 등 오 위로 떨어진 이유 분석을 또 파악해봤는데 새로 오픈한 데들은 무조건 상위로 올라가게 돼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 두 개 업체가 제 위로 올라가는 것 때문에 이런 분석들이 가능한 게 이렇게 데이터를 수집하는 게 참 좋았던 것 같고요.
아, 음,
이런 데이터를 꼭 쌓아서 자기 매장에 적용을, 아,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는 것들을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게끔 하셨으면은 매장에서 아마 다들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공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음, 아,
정말로 신기한 게 제가 혼자서 한 게 아니라 교육을 통해서 공부를 하면서 이런 것들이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실행하고 바로 적용하고, 그리고 소비하고 투자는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음,
투자는 지금 당장에 효과가 안 나올 수 있잖아요.
음,
투자는 내가 돈으로 얘기할게요. 우리는 자본이란 걸 투여를 해서 나중에 그거보다 더 가치 큰 거를 원하는 것 때문에 하는 건데, 지금 당장에서 당장 안 나왔다고 해서 그게 손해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투자했던 게 한 번 투자해서 안 될 수도 있고 두 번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케팅이라는 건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광고하고 좀 다르게 설명해야 되는 게, 마케팅이라는 건 그냥 어쨌든 그냥 나를 알린다라는 건데, 요즘 아무리 맛있어도 알리지 않으면 손님들이 어떻게 찾아와요? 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어, 오늘 창규 좋은 영상 같이 함께 해줘서 고맙고, 마지막으로 창규 목표가 있으면 어떤 목표가 있을까?
저는 디자인도 하고 음악도 했었고 외식업으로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요. 음식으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음식으로 저도 행복하고 그리고 더 성장을 하고 싶은데 지금 가게를 두 개를 운영하고 있어요. 조금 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조금 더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정말 자신 있게 만든 브랜드를 많은 사람들이 접했으면 좋겠다. 요즘에 그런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저희 동네에도 하나 해주시면 안 돼요? 저희 회사 근처에 이거 하나 있으면 저 맨날 올 것 같은데요. 이런 요청들이 손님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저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다른 지점도 내볼까? 아니면 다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좀 좋은 가게를 좀 접할 수 있게 해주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지금 프랜차이즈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꿈은 저희 브랜드를 잘 성장시켜서 많은 분들이 저희 가게를 이용하실 수 있게 제가 준비하는 거고요. 제 개인적인 성장으로는 지금 같이 있는 직원들하고 그다음에 저희 가족들 그리고 같이 어, 운영하시는 우리 형님 동생들하고 같이 성장하고 싶어서 제가 조금 더 높은 자리를 가면 우리 직원들과 저희 가족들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성장해서 더 큰 가게, 큰 기업을 만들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오카야에서 여기까지.